그러니까 예, 순수와 위험, 예, 메리 더글라스 책이요. 그 초창기 어, 메리 더글라스를 이 자리에 있게 한 초창기 책인데, 예, 그걸 가지고 지금 어, 읽고 있습니다. 벌써 어, 시간적으로는 세 번째 시간이죠. 한 주 남았고요. 그리고 책 읽는 거는 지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일단 어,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책을 설명드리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아서 약간 순서를 좀 바꿔볼까 합니다. 이 메리 더글라스는 그 문화 이론가이고 저기 상징 인류학을 대표하는 학자입니다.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그 종교 종교 학자들 책들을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메리 더글라스는 약간 그 기존의 종교학자들과 의견을 좀 달리합니다. 그래서 이 책에 보면 종교학자들 비판한 얘기가 나오고요. 또 그리고 그 당시 오십 년대 말과 육십 년대 초 이 순수와 위험을 쓸 때 당시에 그 구약의 종교, 제의에 관한 또 학자들의 입장, 입장에 대해서도 예, 언급을 하고 있고요. 제가 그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메리 더글라스가 이 책을 쓴 후에 레위기라든지 혹은 민수기에 대해서도 책을 썼고 또 구약학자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레위기와 민수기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을 주었어요. 물론 이제 그 중요한 게 이제 그 이 메리 더글라스가 문화인류학자이기 때문에 뭐 이 책을 보면 알겠지만 뭐 사회학이라든지 철학이라든지 미학이라든지 문학이라든지 심지어 신학과 같은 다양한 학문 혹은 그 연구들과의 관련성 속에서 이 책을 전개를 했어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어떤 그 소위 원시 시대라고 하는, 그죠? 원시 시대라고 하는 문화의 어떤 해석학적 툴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회학적 접근이기 때문에 어떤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 고, 고대의 여러 가지 그, 어, 문화들에 나타나는 어떤 제의 또 오염에 관한 그런 현상들을 이제 본인이 나름대로 이제 어떤 해석적 툴을 제공해주는 거고요. 사실은 이, 이 책이 나오기 전에 그보다 좀 몇 년 전에 이제 아프리카, 아프리카의 어떤 그 원시 종족에 대한 연구를 해가지고 그것을 기초로 삼아서 이제 순수와 위험이라고 하는 책을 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사실 이런 학자들의 특징은 중요한 게 상상력입니다. 상상력. 우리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뭐, 어, 자연과학 혹은 공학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상상력이라는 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 생각이 들긴 하겠지만, 이러한 어떤 문학이나 종교학이나 사회학의 경우에는 상상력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일종의 빈칸 메우기 같은 거거든요. 현상들은 있지만 현상들을 어, 일관되게 설명하거나 혹은 해석해 줄 수 있는 툴이 없을 수도 있고 있었지만 불완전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거를 어떤 새로운 혁신을 제공하는 어, 학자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더글라스, 메리 더글라스는 어떤 말, 뭐 제의, 음식, 깨끗한 것, 불결한 것, 거룩한 것, 그 다음에 이제 다루는 것이 뭐냐면 이제 그 육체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메리 더글라스 얘기는 뭐냐면 그 현대인이나 고대인이나 어떤 연속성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회적인 체계 혹은 육체의 문제, 그런 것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연결고리가 있는데, 자꾸 이 어, 메리 더글라스 시대 혹은 그 이후 시대의 사람들이 자꾸 원시인들과 현대인들을 너무 지나치게 단절로 구분을 지어서 이해하는데 그것이 잘못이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 메리 더글라스의 전제이기도 하고 이야기의 전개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순수와 위험이라고 하는 책이 뭐냐라고 얘기하면 쉽게 간단하게 얘기하면 종교적 상징들을 연구한 거예요. 우리가 그 어떤 여러 가지 체제, 체계, 사회, 상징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이 메리 더글라스는 이 원시인들과 현대인들 간의 연속성을 주장을 하는데, 이 사람은 이제 종교적 상징주의에 있어서 제일 관심 있게 보았던 것이 뭐냐면 오염에 관한 거예요. 오염. 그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부정결이죠. 부정결. 거룩함과 정결함과 부정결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어째서 어, 부정결이라고 하는 것이 발생하는가? 왜 부정결이 중요한가 하는 문제를 다뤄주고 있어요. 그래서 부정결 주로 그러면 이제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파스퇴르 이후에 의학적인 혹은 위생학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많이 하는데, 이 메리 더글라스는 그것보다는 오히려 종교학적으로 종교 상징, 종교의 상징주의적인 측면에서 이 오염의, 오염을 이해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오염, 이 부정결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제의적인 측면에서, 종교적인 측면에서의 상징과 문화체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키다라고 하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염이라고 하는 것은 상징적 체계 속에서 이해되어야 한다. 위생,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위생학적인 측면에서 이해될 것이 아니라 사회라고 하는 복잡한 상징 체계 속에서 이해하는 그런 중요한 키라고 하는 점을 얘기해주고 있다는 거죠. 물론 이것은 이제 그 어, 단지 그냥 어, 이, 어, 상징 인류학, 문화 인류학적 측면뿐만 아니라 성경에서도 성경에서도 거룩, 정결, 부정결이라고 하는 그런 세계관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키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죄라고 하는 것은 어떤 제의적인 부정결 혹은 윤리적인 부정결을 초래하는 중요한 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물론 그 메리 더글라스는 신학적인 논의를 하는 것이 아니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다루고 있지는 않지만 레위기를 전공하거나 구약의 제의를 전공하는 입장에서는 같이 이렇게 연결지어서 얘기해보면 좀 더 흥미롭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정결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회적 체계, 도덕 질서와의 어떤 대척점에 존재하는 개념이 바로 부정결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회든지 간에 규범을 세우고 체계를 세운다고 하는 거죠. 규율을 세우고 규범을 세우고 체계를 세우는데 거기와 아, 그 기존의 틀에 벗어나는 상태가 바로 부정결한 것이다 라고 본다는 거죠. 예. 이 부정결이라고 하는 것은 부정결이라고 하는 것은 도덕적인 도덕적인 영역 속에 존재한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의체계라고 하는 것은 사회질서 혹은 도덕질서를 재강화시키는 것과 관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제의라고 하는 것은 종교적인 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제의다. 그 질서를 유지하고 질서를 허물고 질서를 다시 세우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부정결이다라고 하는 점을 얘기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의를 통해서 어, 그러니까 그 질서가 도전을 받고 부정결에 의해서 도전을 받고 그 부정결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서 그 질서를 회복하고 재구축하는 그런 결과가 따르며 그런 부정결의, 부정결로 인한 범죄의 경우에는 처벌이 따른다는 것을 우리, 우리에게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부정결의 가장 흔한 증거가 뭐냐면 이제 음식이라는 거예요. 음식. 레위기 십일 장에 보면 음식, 어떤 음식은 정하고 어떤 음식은 부정, 부정하고 어떤 음식은 가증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그 중에 이제 제일 흔한, 제일 그, 어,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는 고기가 뭐였냐면 돼지고기라는 거예요.
그렇죠? 돼지고기를 먹으면 사람이 부정해진다라고 했을 때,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파스퇴르 이후에는 사람들이 어떻게 접근했냐면 위생학적으로 접근했다는 거예요. 위생학적으로. 돼지 자체가 날로 먹으면 혹은 잘 익혀 먹지 않으면 사람에게 병을 초래하게 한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이 돼지고기가, 어, 돼지고기가 부정결한 짐승이라고 레위기 십일 장이 말하고 있다 라고 하는 거죠. 또 어떤 사람들은 이런 그 위생학적인 측면이 아니라 어떤 그 우상숭배와 관련해서 가나안 사람들이 돼지고기를 많이 바쳤다. 제사로 많이 바쳤다. 그렇기 때문에 돼지를 먹지 말라고 그랬다고 얘기를 하는데, 먹는 행위 자체는 부상하게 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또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제일 제물로 많이 바친 것들은 돼지가 아니고 소였다는 거예요. 그러면 차라리 소를 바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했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메리 더글라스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 세계관, 세계관적으로, 문화사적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는 레위기적 세계관에서는 세상이 세 개의 종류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하늘, 둘째는 땅, 셋째는 물이라고 하는 공간, 거기에 따르는 질서가 부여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공중에는 두 다리와 날개를 가진 새가 거처하고 땅에는 네 다리를 가진 짐승이 살고 있다는 거예요. 또 물에는 지느러미와 비늘을 가진 물고기가 존재하고 있는데, 그러한 어떤 특정한 영역에 대한 그 적절한 그 삶의 어떤 형태를 규정하고 있는데, 어떤 것들은 두 가지 영역을 왔다 갔다 한다 하거나 한 가지 영역에 걸맞지 않는 형태를 취하고 있다. 그런 면에서, 그런 면에서 어떤 질서에 대한 적합성, 질서에 대한 순응성이 어긋난다고 여겨지는 그런 짐승들을, 가축들을 먹지 못하게 했는데, 그 중에 그 특별히 우리들의 눈길을 끼는, 눈길을 끄는 짐승이 바로 돼지였다. 그런 것이지, 이것이 뭐 돼지고기를 날로 먹거나 돼지고기를 어, 덜 구워 먹으면 병이 걸린다 라고 하는 그런 위생학적인 측면에서의 금기라고 보기에는 어렵다. 왜냐? 앞서 말한 것처럼 왜 먹지 말아야 될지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기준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명확하게 설명해주고 있지 않다는 그런 단점이 있다.
그래서 이런 기존의 질서에 적합하지 않은, 적합하지 않은 것으로 규정되어 있는 그 고기를 잡아먹을 경우에는 사람이 부정결해진다는 거죠. 그런, 그런 식으로 이제 그 메리 더글라스는 이해를 합니다. 자, 이제 메리 더글라스는 이제 그런 어떤 그, 어, 먹는 것에 관한 문제를 다룰 뿐만 아니라 또 하나는 어떤 얘기를 해주고 있냐면 육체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육체에 대한 문제를. 그 성경 그 레위기 십이 장이나 혹은 어, 레위기 십오 장에 보면 인간의 몸에서 배설되는, 인간의 몸에서 나오는 것들에 대해 것, 것들이 오염시킨다, 부정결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 메리 더글라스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육체의 경계 혹은 육체의 주변부에 적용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입에서 나오는 것 혹은 배출, 배출되는 것, 그렇죠? 그런 거에 대해서 이 원시 사회의 어떤 그 이해에 있어서 그것이 부정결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그런 태도를 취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어, 이 사람의 어떤 소변이나 대변 같은 경우에는 그, 그 여호와의 전쟁, 그렇죠? 여호와의 전쟁을 얘기할 때는 부정결하게 된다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레위기에서 언급하는 어, 사람의 육체에서 나오는 것으로서 사람을 부정결하게 만드는 것은 생식기에서 나오는 것만이 사회를 부정결하게 만든다, 사람을 부정결하게 만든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이 메리 더글라스는 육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사회적 상징 혹은 경계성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좀 어, 세부적으로 한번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어요.